오늘 야근이지? 어차피 저녁 먹을 거 같이 먹자. 뭐 먹을래?
떡볶이 어떠세요? 좋아하시잖아요.
야, 나 흰옷 입은 거 안 보여? 튀면 어떡하려고 그런 걸 먹어? 그냥 저기 중국집이나 가자. 일만이는 뭐 시킬래? 이모, 여기 불짬뽕 하나랑요. 야, 나 흰옷 입은 거 안 보여? 튀면 어떡하려고 그런 걸 먹어?
튀면 어떡하려고 그런 걸 먹어?
너 흰옷이라 안 된다며.
직장인의 세 가지 고민이 시작되는 곳. 삼우실.
우리 딸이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시간 날 때 구독 누르고 댓글도 좀 남기고 그래요. 구독 눌렀어요? 네. 구독 눌렀어요?
네.
어디 보자. 댓글은?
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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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눌러주세요.